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팔월 십사일, 아, 오늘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시작을 알리는 첫 <clears throat> 월요일. 오늘 여러 가지로 <clears throat> 많은 마음이 교차되고 있는, 생각이 교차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아, 일, 위안부, 일본 위안부 기림의 날입니다. 팔월 십사일입니다. 아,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예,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일본의 어, 잘못된 역사, 우리의 역사 어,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어, 마음이 드는 날입니다. 위안부 기림의 날을 맞이한 오늘 삼백팔십칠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 많이 덥습니다. 더운 날씨 가운데 폭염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기온이 삼십삼 도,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급작스럽게 고양시청의 그, 아, 이동환 고양시장이 기자실, 아, 긴급, 뭐랄까, 뭐, 불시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뭐 다과를 좀 준비해서, 빵을 준비해서 오셨는데, 어, 기자들이, 어, 어, 속속들이, 예, 있었습니다. 좀, 어, 속속들이 또 뒤늦게 오는 기자들도 있었고, 하지만 어찌됐든, 어, 잘, 어, 이런저런 이야기, 어, 또 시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이런저런 이야기도 잠시 잠깐 나누는 시간을 어, 한 이십여 분간 가졌습니다. 음, 아무튼 뭐, 어, 덕담도 오갔고 나름대로 또 문제, 우리 저는 이제 그 고양시 지축동, 예, 그러니까 덕양구에 있는 지축동에 도서관이 하나도 없다라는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에, 그것에 대한 어떤 기반 조성과, 에, 건립에 대한 생각을, 어, 갖고 있는지, 또 아니면 갖고 있지 않다면 그것에 대해서 한번 심도 깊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아닌가라는, 어, 건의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어, 자꾸 지축 지구는 사실 많은 인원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양시 전역에 이십여 곳의 도서관이 있다고 하지만 소규모, 어, 도서관들이고, 실질적으로, 어, 덕양구에 분포되어 있는 도서관은 거의, 어, 유명무실합니다. 덕양구 이쪽 삼성지구 쪽으로 삼성에 하나 있고 신원에 하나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 인원을 지축에 수없이 많은, 예, 아파트의 단지, 수만 가구가 넘는 단지에, 예, 시민들이 활용하고 생활하고, 어, 또, 어, 찾을 수, 찾게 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은 턱없이 부족하고 거리가 맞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동네마다 다 하나씩 도서관이 있어야 되는 것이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어, 지구에 따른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어, 인구 밀도라든가 그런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지축은 지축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신도시 이상의 개발 붐을 이뤄서 아파트 단지가 또 수요 어, 시민이 많이 급팽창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괄목할 부분에 대한 주지해야 되는 상황이 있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가졌습니다. 아무튼 어, 시 간담회 갖고 뭐 이런저런 어, 일들 처리하고 어, 제가 조금 오늘 방송이 늦었습니다만 어, 저는 어, 어쨌든 오늘 위안부 기림의 날에 대한 어, 생각들을 우리가 좀 더 갖고, 또 아직 살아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위안부 음, 돌아가신 작고하신 분들도 어, 그들을 위한 에, 마음의 에, 어떤 애도와 에, 그 뭐랄까요? 어, 정말 에, 그들을 추념하는 그러한 우리의 위로와 에, 그러한 마음들이 기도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저는 아침에 비가 오면 만날 수 있을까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어, 제가 쓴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비가 오면 만날 수 있을까? 다선 김승호. 그대 우리 언제 또 만날 수 있나요? 파란 하늘 아래 역전의 한 모퉁이에 앉아 책을 읽고 있던 모습, 아직도 눈에 선한데 도도한 모습으로 차분하고 침착한 자태에 열심히 몰입하던 그대. 그래서인지 맑으나 흐리나 선명한 그 자태가 늘 떠오릅니다. 양담은 작은 입술 사이로 고운 추억을 소환해내는 그런 날 오려나요? 비 내리는 날이면, 아니 비가 오면 만날 수 있을까요? 그런 날 오겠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 어떤 어, 이전의 그 어떤 추억이랄까, 음, 또 아니면은 진행형인 어떤 과거에 대한 생각이랄까, 내 마음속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 기억하고 생각하는 그 모습들에 대한 기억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많은 분들이 그러한 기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삶을 통해서 얻어지고 나눠지는 그러한 부분들, 그 모습들을 위안부 기림의 날에 맞는 어, 좀 어, 색다른 표현의 삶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한 글로 제가 작성해 보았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풍요롭고 행복한 진지한 에, 그러한 기쁜 소식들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저 역시 어, 여러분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보다 더 나은 이야기들, 또 좋은 행복한 이야기들이 어, 많이 어우러지고 그렇게 어, 생성되는 그러한 월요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중대 또 발표가 있죠. 팔 일오 특사 관련한 어, 특보가 아마 음, 날아올 텐데 아직 발표를 어, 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음, 김태우 강서구청장에 대한 어, 삼 개월밖에 안 됐죠. 벌써 재판받고 구속된 지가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 정말 어, 대법원의 잉크도 마르지 않은 상황, 예, 그런 상황에서 이 정부가, 아, 윤석열 정권이 만약에 가석방을 어, 시킨다. 아, 그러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다 나와야죠. 감옥에 있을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날도 덥고 힘든데, 또 국가 세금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다 석방하고 구치소, 교도소마다 백기를 꽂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참 참담하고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이번에 어, 태풍이 지나가면서 어, 남겨준 교훈도 있고, 또 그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아직 많은 이들이 또 복구에 땀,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가운데 폭염이 또 이렇게 들이닥치고, 어, 새로운 또 어, 태풍이 다시 일본에서 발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항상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삶이, 예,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고자 합니다. 이번 특별사면의 구체적인 내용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인, 강도, 성폭력 범죄와 조직폭력 범죄 등을 제외한.